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안전한 전선 관리를 위한 절호의 기회. 튼튼한 전선 보호 덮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간편한 조립으로 깔끔하게 전선을 정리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지금 바로 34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전선 정리, 이제 걱정 마세요. 튼튼한 절연 테이프 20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1% 할인된 7,190원에 안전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깔끔한 선정리를 위한 절호의 기회. 펠리시픽 마그네틱 케이블 홀더 세트를 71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복잡한 전선은 이제 안녕. 7,890원의 편리함과 정돈된 공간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국산 전오전기 케이블 타이 J370으로 깔끔한 정리 시작하세요. 370mm 300개 입 10 블랙 색상으로 배선 정리와 선 정리를 더욱 꼼꼼하게 도와줍니다. 튼튼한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춘 케이블 타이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깔끔한 선 정리를 위한 절호의 기회. 아이앤트 케이블 홀더형 클립 세트가 32% 할인된 8,800원에 복잡한 전선을 간편하게 정리하고 아크릴 홀더.